자, 계속 끊겨서 불편하니까 바로바로 시작할게요. 얘는 장미공주고 지금 얘는 원래 예쁜 게 아니라 성에서 예쁜 거예요. 아니야, 나 그냥 예쁜 거라니까. 아니야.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저는 곤양이인데 그 뀨뀨이 삼총사에서 나오던 곤양이 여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작! 나 먼저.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걸 낼 거야. 자, 멍뭉이. 고양이야, 멍뭉이는 사이가 안 좋지. 장미공주님, 빨리 내주세요. 너가 그렇게 좋다면 나도 내주도록 하지. 너는 인간들의 것을 훔쳐먹는 것을 좋아하지. 도둑고양이. 난 도둑고양이 아니라고. 너가 좋아하는 컵케이크다. 얘다. 컵케이크? 개구리알 말랑이야. 우액, 난 개구리알 말랑이 싫어해. XX. 그렇군. 개구리알 말랑이를 싫어하는군. 마법을 부려서 뿅. 자, 없앴고 빨리 내기나 해. 하, 알았어. 침착하라고. 나는 너가 팝잇을 좋아한다 했지? 응. 자, 그럼 팝잇을 낼 거야, 나는. 너가 스피너도 좋아하니까. Pop it spinner. 짜잔. 우와, 좋아. 성능 테스트. Pop it 성능도 잘 되는군. 체크. 나도 좋아. <laughs> 아주 좋아. 자, 그럼 이제 다시 시작. 아이고, 나 여기 있어야지. 장미공주님은 그냥 발판을 밟고 있지 않는다. 자, 그리고 이번엔 그리고 드릴 말씀이 있는데 그동안 제가 일주일 동안 영상을 못 올렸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사실은 아빠하고 차 타고 여행 좀 다녀왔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그동안 두 개 다 못 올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제 시작. 장미공주님은 최고급 6,000원짜리 말랑이를 준비했다. 하! 나와줬어요! 하, 이게 말랑이에요? 이거 인형 아니고요? 일단 가져보면 알아. 에휴, 내가 인형 좋아하니까. 네, 그럼 저도 일단 낼게요. 자, 저는 이 달걀 낼게요. 6,000원짜리로 달걀로 상대할 수 있겠어요? 알았어요. 그럼 달걀을 뺀 다음에 나와라! 이 5,000원짜리 대학 말랑이면 되겠죠? 아니 잠깐, 1,000원이 부족하잖아. 1,000원짜리 말랑이 하나 더 줘. 네. 달걀 말랑이 하나 더. 좋아, 흡족한다. 거래. 좋아. 다시 가져가자. 뿅! 고급진 말랑이를 얻었군. 하하하. 오, 아주 한 손에 하기가 좋군. 내가 손이 작아서 그런가? 오, 이것도 아주 좋군. 에휴, 이 인형이 뭐가 좋다고. 어? 구멍 있네? 어? 이렇게 좋은 말랑이였다고? 색감도 너무 예쁘다. 우와, 진짜 잘 거래했다. 그리고 얼굴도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야야야, 좋아. 자, 지금 이제부터는 경기인데 말랑이 더 많이 가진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 그리고 이긴 사람에게는 2라운드도 있겠습니다. 시작! 뚠뚠뚠뚠뚠뚠뚠뚠뚠. 자, 나는 아까 너가 팝잇을 줬으니까 뚠 뚠 뚠 뚠 어몽어스 팝잇을 낼 거야. 근데 내가 지금 이거 너무 작아서 거래판에 안 들어가니까 일단 여기다가 둘게. 알았다. <laughs> 내가 낼 것은? 너가 아까 개구리 말랑이를 좋아하지 않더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잘못 말했군. 너 곰돌이 좋아하니? 응! 곰돌이 말랑이다. 좋아. 근데 추가해줘. 응? 나는 팝잇이고 엄청 크고 좋단 말이야, 느낌도. 그리고 이거 해가지고 뒤로 뒤집어서 누르면 소리도 좋고 아주 좋다고. 에휴, 알았다, 알았어. 자, 이번엔 말랑이 아니라 짜잔, 미니 슬라임을 더 내겠다. 응, 좋아, 슬라임. 좋아. 야, 잠깐만. 더 내놔. 더 내놔. 이거 슬라임 되게 비싼 거야. 이거 고급 슬라임이야. 이거 5만원짜리야. 더 내놔. 에휴, 알았어. 나는 그렇다면 이 나하고 닮은 모찌 말랑이 조금 늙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은 짱짱하다고 좋아하지. <laughs> 그래? 거래 성립. 나도 성립. 이야, 좋아. 자, 팝잇을 마법으로 눌러볼까?